토끼와
거북이.
어느 날 거북이 한 마리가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었어요.
랄라랄라라. 엉금 엉금 느릿느릿. <laughs>
그때 뒤따라오던 토끼가 깡충깡충 뛰어오며 말했어요.
후, 듣던 대로 넌 정말 느림보구나.
음? 나 느림보 아니거든. 흥, 흥.
그럼 누가 먼저 산꼭대기에 도착하나 내기할래?
좋아. 내일 이 자리에서 만나자.
그리고 다음 날 삑 소리와 함께 시합이 시작되었어요. 토끼는 시작과 동시에 빠르게 달려갔고
자, 먼저 간다.
거북이는 땀을 흘리며 토끼를 천천히 뒤따랐어요.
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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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, 둘, 핫, 둘, 핫, 둘, 핫, 둘.
토끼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산꼭대기 근처까지 갔어요.
후, <laughs> 거북이가 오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여기서 조금만 자고 가야겠다. 호...
하지만 거북이는 쉬지 않고 열심히 산을 올랐어요.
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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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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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차.
거북이는 자고 있는 토끼를 지나
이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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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차.
마침내 산꼭대기에 도착했어요.
와, 야호! 내가 이겼다! <laughs>
뭐, 뭐라고?
뒤늦게 잠에서 깬 토끼는 허겁지겁 산꼭대기로 달려갔지만 승부는 이미 끝난 뒤였어요.
아, 시원하다. <laughs>
그 후 토끼는 거북이를 놀리지 못했답니다.
내가 지다니. <laughs>